고속도로 칠십오 번에서 십오 년 된 쉐보레가 연기를 뿜으며 멈춰섰습니다. 그런데 그를 도우러 나타난 한 남성이 던진 단 한마디가 사십오 세 미국인의 인생을 완전히 바꿔버렸습니다. 한국인이 미국인보다 차를 잘 만든다고. 평생 미국 차만 고집해온 그가 열네 개월을 기다려가며 선택한 것은 상상도 못한 결정이었습니다. 디트로이트 GM 공장 직원의 아들이 가족 전체를 충격에 빠뜨린 이 사건, 대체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요? 시작하기 전에 잠깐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콜린 맥도웰이에요. 올해 마흔다섯 살이고 미국 텍사스 댈러스에서 아내 제니퍼, 그리고 두 아이 메디랑 루카스와 함께 살고 있어요. 이건 한 대의 자동차가 제 인생 전체를 어떻게 바꿔버렸는지에 대한 이야기예요. 전 평생 동안 미국 차만 운전했어요. 포드, 쉐보레, 크라이슬러. 이런 차들만 샀고 다른 건 쳐다보지도 않았어요. 제 아버지가 디트로이트에 있는 제너럴 모터스 공장에서 삼십 년 동안 일하셨거든요. 그분은 미국 차가 세상에서 제일 좋은 차라고 저한테 가르쳐 주셨어요. 외제차를 사는 건 나라를 배신하는 거나 마찬가지라고 하셨죠. 저는 그 말을 철석같이 믿었어요. 지난 칠월 제가 타던 차는 이천칠 년식 쉐보레 임팔라였어요. 은색의 네 도어짜리였고요. 벌써 십오 년이나 된 차였어요. 앞 범퍼는 예전에 있었던 작은 사고로 살짝 휘어 있었고 머플러에서는 큰 소리가 났어요. 가끔 엔진에서 이상한 소리가 날 때도 있었어요. 그래도 미국 차라는 게 제겐 자랑이었어요. 그 주 화요일 아침도 평소처럼 시작했어요. 제니퍼는 부엌에서 커피를 내리고 있었고 아이들은 시리얼을 먹으면서 티비 프로 때문에 다투고 있었어요. 저는 싱크대 옆에 놓인 차 키를 집었어요. 따뜻한 느낌이 손에 느껴졌고요. 차고로 걸어가서 문을 열었는데 그 순간 마음이 조금 철렁했어요. 범퍼는 어제보다 더 엉망이었고 머플러는 더 아래로 처져 있었어요. 조심히 타서 시동을 걸었는데 엔진이 기침하듯 소리를 내더니 대시보드에 경고등이 빨갛게 여러 개 켜졌어요. 마치 화난 눈처럼 보였어요. 저는 마치 차한테 말하듯 중얼거렸어요. 제발 오늘만 잘 버텨줘. 사무실까지만 무사히 다녀오게. 차를 천천히 차고에서 빼내서 고속도로 쪽으로 향했어요. 그런데 차가 뭔가 지쳐있는 것처럼 느껴졌어요. 가속 페달을 밟으면 덜덜 떨렸고 에어컨도 거의 작동을 안 했어요. 아침 팔 시밖에 안 됐는데도 텍사스 햇살은 이미 뜨겁게 내리쬐고 있었어요. 고속도로 칠십오 번에 올랐어요. 차들이 많긴 했지만 그래도 잘 흘러가고 있었죠. 속도를 올리려고 엑셀을 밟았는데 차가 겨우 시속 칠십 마일에 도달했어요. 다른 차들은 저를 쉽게 추월해갔고 저는 핸들을 더 꽉 잡았어요. 그러다 갑자기 모든 게 엉망이 됐어요.
차가 갑자기 심하게 흔들리기 시작했고 보닛 아래에서 연기가 솟아올랐어요. 엔진에서는 금속이 부딪히는 듯한 끔찍한 소리가 났고요. 뭔가 타는 냄새가 진동했어요. 뒤따라오던 대형 트럭이 경적을 크게 울리면서 급히 방향을 틀어 피했어요. 제 심장은 쿵쾅거렸고 가까스로 갓길에 차를 세웠어요. 고속도로를 달리는 다른 차들과 트럭들이 엄청난 속도로 옆을 지나갔고 그 바람에 제 망가진 차가 덜컥거릴 정도였어요. 시동은 껐지만 보닛에서는 여전히 연기가 났어요. 잠시 그대로 앉아 있었어요. 완전히 지친 기분이었어요. 손이 떨렸어요. 새 차를 살 돈도 없었고 집에는 갚아야 할 청구서도 많고 아이들도 돌봐야 했거든요. 이 차는 적어도 이 년은 더 타야 했는데요. 휴대폰으로 견인차를 불렀어요. 기사님은 사십 분쯤 걸린다고 했어요. 에어컨은 이미 죽었기 때문에 창문을 내렸어요. 칠월의 열기는 마치 오븐 같았어요. 기다리는 동안 다른 차들을 바라봤어요. 대부분은 새 차처럼 보였고 아주 깨끗했어요. 엔진 소리도 조용했고요. 운전자들은 시원한 에어컨 안에서 편하게 앉아 있었고 저는 땀을 뻘뻘 흘리며 갓길에 앉아 있었죠. 그때 흥미로운 일이 일어났어요. 어떤 차가 속도를 줄이더니 제 뒤에 멈춰 섰어요. 한 번도 본 적 없는 차였어요. 고급스럽고 조용했고 도장이 마치 거울처럼 반짝였어요. 움직임은 공중에 떠있는 듯 했어요. 저랑 비슷한 또래의 남자가 차에서 내렸어요. 천천히 걸어와서 제 창문 옆에 섰어요. 급하지는 않지만 걱정스러운 눈빛이었어요. 괜찮으세요? 도움이 필요하세요? 저는 여전히 연기가 나는 보닛을 가리키며 말했어요. 견인차 기다리고 있어요. 그는 제 낡은 임팔라를 한번 보고 다시 저를 바라보더니 이렇게 말했어요. 이제는 새 차 생각하셔야겠어요. 요즘 제네시스 타는 사람들 많아요. 제네시스요? 그 이름은 처음 들어봤어요. 그 남자는 다시 자기 차로 돌아가더니 아주 조용하고 부드럽게 도로로 나갔어요. 그 차는 순식간에 교통 속으로 사라졌어요. 그렇게 조용히 움직이는 차는 처음 봤어요. 그렇게 반짝이는 차도 처음이었고요. 잠깐이었지만 저도 그런 차를 몰면 어떤 기분일까 그런 생각이 스쳤어요. 하지만 곧 제 정체성이 떠올랐어요. 저는 디트로이트 출신의 콜린 맥도웰이에요. 미국 차를 모는 게 제 방식이었고 그게 제 전부였죠. 견인차가 드디어 도착했어요. 망가진 제 임팔라가 견인차에 실리는 걸 보면서 뭔가 제 일부가 함께 떠나는 느낌이 들었어요.
그런데 제 마음 깊은 곳에서 계속해서 한 단어가 떠올랐어요. 제네시스. 그 단어 하나가 제 모든 걸 바꿔놓게 될 줄 그땐 전혀 몰랐어요. 제 차가 고장난 지 사흘쯤 지난 날, 저는 피트의 자동차 수리점에 앉아 있었어요. 피트 아저씨는 자동차를 고친 지 사십 년이 넘은 분이에요. 특히 저 같은 미국 차를 전문으로 다뤄오신 분이죠. 그분의 손에는 오래 묵은 기름때가 배어 있어서 아무리 씻어도 지워지지 않더라고요. 피트 아저씨는 숫자가 가득 적힌 두꺼운 종이를 들고 있었어요. 표정이 참 복잡했어요. 진지하면서도 어딘가 안쓰러운 눈빛이 섞여 있었어요. 종이를 내려다보며 고개를 천천히 저으셨어요. 콜린, 임팔라 말인데 나쁜 소식이 있어. 그 얘기를 듣기도 전에 벌써 속이 울렁거렸어요. 비쌀 거라는 건 짐작하고 있었거든요. 피트 아저씨가 제 눈을 제대로 마주치지 못하는 걸 보면서요. 엔진 블록이 깨졌어. 피스톤도 완전히 망가졌고 변속기도 상태가 안 좋아. 전부 고치려면 최소 구천 달러는 들어갈 거야. 구천 달러요. 제 통장에 있는 돈보다 많은 금액이었어요. 오 년 전 중고차로 이 차를 샀을 때랑 거의 같은 수준이었죠. 근데 더 충격적인 건 그 다음 말씀이었어요. 그 돈 다 써서 고친다고 해도 이 차 가치는 천 달러 정도밖에 안 돼. 열다섯 살 된 임팔라에 그 정도 수리 이력까지 붙으면 아무도 안 사려고 할 거야. 그 말에 배를 한 대 세게 얻어맞은 기분이었어요. 그토록 자랑스럽게 생각했던 제 미국 차가요. 이제는 그냥 고철 덩어리일 뿐이라니요. 저는 어지러운 마음으로 수리점을 나왔어요. 출근하려면 우버를 불러야 했거든요. 기사님은 친절했지만 저는 괜히 뒷자리에 앉아있는 게 부끄럽더라고요. 마치 어린애가 된 기분이었어요. 회사에 도착해서 주차장을 보는데 뭔가 이상했어요. 원래 이렇게 생겼었나 싶더라고요. 괜히 천천히 걸으면서 차들을 하나하나 살펴봤어요. 그제야 제가 뭘 못 보고 있었는지 느껴졌어요. 불과 삼 년 전만 해도 회사 사람들 대부분이 저처럼 미국 차를 탔어요. 포드 토러스, 뷰익 리갈, 쉐보레 말리부가 줄지어 있었죠. 근데 지금은 그런 차들이 거의 다 사라졌어요. 대신 낯선 차들로 자리가 채워져 있었어요. 처음 보는 엠블럼이 붙은 세련된 회색 에스유브이가 있었고 그 옆엔 영화배우나 탈 법한 검은색 세단도 있었어요. 다들 반짝거리고 깨끗했어요. 비싸 보이긴 했지만 과한 느낌은 아니었고 뭔가 여유롭고 자신감 있어 보였어요. 엠블럼을 가까이에서 보려고 다가갔어요. 제네시스, 제네시스 지브이칠십, 제네시스 지구십. 며칠 전 고속도로에서 그 낯선 남자가 말해줬던 그 이름이었어요.
그때 제 동료 제이슨이 뒤에서 다가왔어요. 저랑 비슷한 또래고 저처럼 아이티 부서에서 일해요. 커피 한 잔 들고 활짝 웃고 있었어요. 그거 내 차야. 제이슨이 에스유브이를 가리키면서 말했어요. 전기차야. 여섯 개월째 타고 있는데 진짜 좋아. 저는 멍하니 그 차를 바라봤어요. 정말 멋졌지만 그래서 더 불편했어요. 이건 외제차잖아요. 어릴 때 아버지가 절대 사지 말라고 가르치셨던 바로 그 종류의 차요. 한국 차잖아. 제가 그렇게 말했어요. 뭔가 잘못된 이유라도 되는 것처럼요. 제이슨은 웃었어요. 근데 비웃는 게 아니라 그냥 부드럽게 웃었어요. 응, 그래서 뭐. 지금까지 타본 차 중에 제일 좋아. 그는 자기 핸드폰을 문 손잡이에 살짝 댔어요. 열쇠 없이 자동으로 문이 열렸고 열리는 소리도 아주 조용했어요. 제이슨이 안을 한번 보라고 손짓했어요. 사실 속으로는 망설였지만 저도 모르게 발걸음을 옮겼어요. 차 안은 정말 놀라웠어요. 시트는 부드러운 가죽으로 되어 있었고 만졌을 때 진짜 같았어요. 대시보드는 길게 뻗은 스크린으로 되어 있어서 지도, 음악, 차량 정보까지 한눈에 볼 수 있었고요. 전체적으로 정말 고급스럽고 현대적이었어요. 앉아볼래? 제이슨이 물었어요. 순간 멈칫했어요. 이건 마치 지금까지 믿어온 걸 배신하는 느낌이었거든요. 근데 호기심이 그 믿음보다 더 컸어요. 결국 저는 운전석에 앉았어요. 놀랍게도 시트가 제 몸에 딱 맞았어요. 집에 있는 소파보다 더 편하더라고요. 핸들은 손에 착 감기면서도 고급스러운 느낌이 있었고요. 제이슨이 시동을 걸었을 때 차는 거의 아무 소리도 안 냈어요. 대신 스크린이 화려한 그래픽으로 켜졌는데 마치 공상과학 영화 같았어요. 진짜 이게 한국에서 만든 거야? 제가 물었어요. 응. 삼성폰이랑 엘지 티비 만드는 그 나라. 차도 잘 만들더라니까. 저는 몇 분 동안 그 자리에 그대로 앉아 있었어요. 주변을 둘러보면서 계속 감탄했어요. 이 차는 미래에서 온 것 같았어요. 그에 비해 제 임팔라는 아주 오래된 과거에서 온 느낌이었고요. 그날 밤 저는 디트로이트에 계신 아버지께 전화를 드렸어요. 차가 망가졌다는 얘기부터 수리비가 너무 비싸다는 이야기까지 다 했죠. 그런데 회사 주차장에서 본 제네시스 차 얘기를 꺼내자마자 아버지 목소리가 확 달라졌어요. 그딴 건 생각도 하지 마, 콜린. 한국 차는 쓰레기야. 미국인이 원하는 게 뭔지도 모르는 애들이 만든 거라고. 미국 차를 사든가 아예 사지 말든가 둘 중 하나야. 전화를 끊고 나서도 계속 제이슨의 차가 머릿속을 맴돌았어요. 그렇게 조용하고 부드럽게 달리는 느낌 저도 몰래 계속 상상하게 되더라고요. 그날 밤 저는 처음으로 아버지에게 배운 걸 의심해봤어요. 세상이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많이 변했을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어쩌면 제가 정말 중요한 걸 놓치고 있었던 걸지도요. 그날 꿈속에서 저는 스스로 달리는 차를 타고 있었어요. 엔진 소리도 없는 미래의 차였어요. 아침에 눈을 떴을 땐 그게 좋은 꿈이었는지 무서운 꿈이었는지 잘 모르겠더라고요. 아버지랑 통화하고 나서 이 주가 지났어요. 그동안 저는 계속 우버를 타고 출퇴근했어요. 하루하루 내 차가 없다는 사실이 창피하게 느껴졌고 매일 주차장을 지나가면서 제이슨의 제네시스를 볼 때마다 저렇게 첨단 기술로 가득한 차를 소유한다는 게 어떤 기분일지 자꾸 상상하게 됐어요. 결국 저를 좀 떨리게 하는 결정을 했어요. 제네시스 전시장에 가보기로요. 그냥 구경만 하자고 저 스스로에게 말했어요. 사람들이 왜 그렇게 열광하는지 한번 직접 보자는 거였죠. 살 생각은 전혀 없었고 그냥 궁금했을 뿐이에요. 그런데 막상 가보니까 제네시스 매장은 제가 지금까지 가봤던 어떤 자동차 매장과도 완전히 달랐어요. 대부분의 미국 자동차 매장은 형광등이 번쩍이는 커다란 금속 박스처럼 생겼고 시끄럽고 정신없고 좀 어수선했거든요. 근데 여기는요, 고급 호텔 로비 같았어요. 건물은 유리랑 흰 돌로 지어졌고 안으로 들어가면 부드러운 가죽 의자랑 커피랑 쿠키가 있는 작은 테이블들이 있었어요. 배경에는 은은한 음악이 흐르고 있었고요. 바닥은 너무 반짝여서 천장의 불빛이 그대로 비칠 정도였어요. 전체적으로 새롭고 고급스러운 냄새가 나는 공간이었어요. 그때 스무 살 후반쯤 되어 보이는 젊은 여성 한 분이 다가오셨어요. 이름은 제시카였고요. 미소가 참 친절해 보였고 옷차림도 아주 단정했어요. 예전에 봤던 자동차 판매원들처럼 부담스럽게 굴거나 억지로 팔려는 느낌이 전혀 없었어요. 어서 오세요. 제네시스입니다. 오늘 어떤 도움 드릴까요? 제시카가 그렇게 인사했어요. 저는 좀 긴장되고 낯설어서 그냥 구경만 좀 하려고요. 제 차가 며칠 전에 고장이 났는데 누가 제네시스를 추천하더라고요. 라고 했어요. 제시카는 고개를 끄덕이면서 완전히 이해한다는 표정을 지었어요. 전에 어떤 차 타셨어요? 이천칠 년식 쉐보레 임팔라요. 저는 계속 미국 차만 탔어요. 좋으시네요. 제네시스는 미국 소비자들의 선호를 바탕으로 설계되었고요. 여기에 한국의 기술력이 더해졌어요. 지브이칠십 한번 보실래요? 저희 모델 중에서 가장 인기 있어요. 그녀는 저를 쇼룸 중앙에 전시된 은색 에스유브이 앞으로 데려갔어요. 밝은 조명 아래서 그 차의 도장은 마치 액체 금속처럼 반짝였어요. 크기도 딱 적당했어요. 트럭처럼 너무 크지도 않았고 소형차처럼 작지도 않았어요. 튼튼하면서도 우아한 느낌이 동시에 있었어요. 제시카가 운전석 문을 열며 말했어요. 안에 한번 앉아보세요. 편하게요. 저는 잠시 망설였어요. 저 자리에 앉는 순간 뭔가 달라질 거라는 느낌이 들었거든요.
근데 호기심이 두려움을 이겼어요. 앉는 순간 저는 큰일 났다는 걸 알았어요. 좌석이 마치 제 몸에 맞춰져 있었던 것처럼 저를 감싸줬어요. 가죽은 제가 집에서 만져본 그 어떤 것보다 부드러웠고요. 핸들은 손에 딱 맞았어요. 너무 두껍지도 얇지도 않고 그립감도 완벽했어요. 근데 진짜 놀라운 건 기술이었어요. 대시보드에는 큼지막한 화면이 세 개나 있었는데요. 제가 궁금해할 만한 건 전부 나와 있었어요. 하나는 현재 위치가 표시된 지도, 다른 하나는 라디오랑 음악 옵션, 그리고 나머지 하나는 엔진이랑 시스템 정보가 나왔어요. 제시카는 버튼으로 좌석을 어떻게 조절하는지 보여줬고요. 열선 시트랑 통풍 시트 기능도 시연해줬어요. 차가 혼자 주차할 수도 있고 고속도로에서 차선을 알아서 유지해준다는 것도 설명해줬어요. 시승해 보실래요? 그녀가 물었어요. 제 심장이 갑자기 빨리 뛰기 시작했어요. 시승이란 건 매장이라는 안전한 공간을 벗어나는 거고 실제로 이 낯선 외국차를 공공도로에서 운전하는 거니까요. 이건 제가 한 번도 넘어본 적 없는 선을 넘는 거였어요. 좋아요. 저도 모르게 그렇게 대답했어요. 제시카는 납작하고 네모난 리모컨 같은 키를 건네줬어요. 지금까지 봐온 자동차 키랑은 전혀 달랐어요. 그냥 주머니에 넣기만 하면 작동된다고 설명해줬어요. 시동 버튼을 눌렀더니 차가 정말 조용하게 켜졌어요. 진동도 없고 엔진 소리도 거의 안 들렸어요. 아주 미세하게 흐음 하는 소리만 나더라고요. 기어를 드라이브에 놓고 가속 페달을 살짝 밟았더니 차가 아주 부드럽고 조용하게 앞으로 나갔어요. 마치 공중을 떠다니는 것 같았어요. 핸들을 돌릴 때마다 정확하고 즉각적으로 반응했고요. 브레이크를 밟았을 땐 소리 없이 스르락 멈췄어요. 덜컥거리는 느낌 하나 없이요. 도로로 나와서 주행을 시작했는데요. 그때 처음으로 차 안에서 완전한 신뢰감을 느꼈어요. 지브이칠십은 튼튼하고 안전했고 놀라울 정도로 정교했어요. 엔진 출력도 충분했지만 그 힘이 너무 부드럽게 전달돼서 감탄스러웠어요. 타는 내내 너무 편안해서 운전하고 있다는 걸 잊을 뻔했어요. 제시카는 적응형 크루즈 컨트롤 기능도 보여줬어요. 앞차를 자동으로 따라가는 설정을 해놨더니 차가 알아서 속도를 맞췄어요. 앞차가 느려지면 같이 느려지고 빨라지면 또 따라가고요. 마치 마법 같았어요. 그리고 차선 유지 기능도 시연해줬는데요. 제가 핸들을 살짝 놨더니 차가 스스로 중심을 유지하면서 직선으로 달렸어요. 잠깐 동안이지만 진짜 미래에 와 있는 기분이었어요. 이 기술은 전 제네시스 차량에 기본으로 들어가 있어요.
별도 옵션 비용 없어요. 제시카가 설명해줬어요. 매장으로 돌아올 즈음 저는 완전히 마음이 정해졌어요. 이건 그냥 차가 아니었어요. 이건 자동차 기술의 완전히 새로운 단계였어요. 디테일 하나하나에 현대 기술이 스며든 그런 차였어요. 저 이 차 사고 싶어요. 제 입에서 그 말이 그냥 툭 튀어나왔어요. 저도 놀랐어요. 제시카는 미소 지으며 말했어요. 정말 좋은 선택이에요. 바로 계약서 준비해드릴게요. 근데 그 다음 순간 현실이 찾아왔어요. 이 색상에 이 옵션으로 받으시려면 인도까지는 약 열네 개월 정도 걸릴 거예요. 열네 개월. 일 년이 넘는 기다림이었지만 이상하게도 그게 괜찮게 느껴졌어요. 이 차가 정말 그만한 가치가 있다면 기다릴 만하다고 생각했어요. 손이 살짝 떨리는 상태로 서류에 서명을 했고 몇 달간 모아온 돈으로 계약금을 냈어요. 한국산 고급차를 산다는 건 제가 평생 상상도 못 해본 일이었어요. 전시장 밖을 나서면서 흥분과 두려움이 동시에 몰려왔어요. 제 자동차 인생에서 가장 큰 결정을 방금 내렸거든요. 제가 가본 적도 없는 나라에서 만든 익숙하지 않은 브랜드를 믿기로 한 거예요. 무엇보다 중요한 건 이번에는 아버지의 가르침이 아니라 제 경험을 믿고 선택했다는 점이에요. 평생 동안 저는 이래야 한다는 기준에 따라 살아왔는데요. 처음으로 제가 진짜 원하는 걸 선택했어요. 진짜 시험은 이제부터예요. 가족들한테, 특히 아버지께 이 사실을 어떻게 말씀드려야 할지. 제네시스를 기다린 열네 개월은 정말 길었어요. 그런데 그 시간 동안 저희 가족 전체가 조금씩 바뀌었어요. 그 시작은 제가 내린 단 하나의 결정이었어요. 제네시스를 주문하고 이틀 후 아버지에게 전화가 왔어요. 걱정과 화가 섞인 목소리였고 한국차 얘기가 계속 마음에 걸리셨던 것 같아요. 나 텍사스로 간다. 직접 얘기하자. 사흘 뒤 아버지의 빨간 포드 트럭이 집 앞에 도착했어요. 오랜 운전으로 지쳐 보였지만 고집스러운 표정은 여전했죠. 다음 날 아침 아버지는 저를 포드 매장으로 끌고 가셨어요. 최신 에프 백오십을 가리키며 말씀하셨어요. 이게 진짜 미국 기술력이야. 이런 차가 나라를 세운 거지. 차는 크고 강력했고 미국 차다 싶은 느낌이 났어요. 하지만 제네시스를 경험한 이후라 그런지 뭔가 부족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기술도 소재도 옛날 같았고요. 아버지는 한 시간 넘게 저를 설득하셨어요. 미국 노동자, 전통, 가족 가치를 이야기하셨죠. 하지만 본인도 확신이 없어 보였어요. 그 사이 저는 테슬라 모델 삼을 잠시 빌려 탔어요. 빠르고 첨단이었지만 어딘가 차갑고 무미건조했어요. 오히려 제네시스가 더 따뜻하고 섬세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아이들에게도 변화가 생겼어요. 열두 살 메디는 케이팝과 한국 드라마에 빠졌고 아홉 살 루카스는 태권도를 배우고 싶다고 했어요. 우리 가족은 주말마다 H마트에 가서 김치, 불고기를 사서 함께 요리도 해봤어요. 한국차 하나가 우리 가족의 시야를 넓혀줬던 거예요. 덜 미국인이 된 게 아니라 세상에 더 열린 가족이 된 거였죠. 그리고 드디어 제시카에게 전화가 왔어요. 지브이칠십 차량이 도착했어요. 언제든지 오셔도 돼요. 그 순간 심장이 뛰었어요. 열네 개월의 기다림이 끝났다는 생각에 반차를 내고 매장으로 갔죠. 쇼룸 중앙에 카스피안 블루 색상의 차가 서 있었고 따뜻한 베이지 가죽과 반짝이는 크롬이 눈에 들어왔어요. 이건 단순한 차가 아니라 제 선택이 담긴 차였어요. 제시카는 키를 건네주며 기능들을 다시 설명해줬어요. 보증, 연결 방식, 서비스까지 꼼꼼히 안내해줬고요. 집으로 돌아오는 길 모든 게 완벽하게 작동했고 감탄이 나왔어요. 가족들도 반응이 대단했어요. 메디는 진짜 예쁘다 며 손으로 도장을 쓸어봤고 루카스는 우리 드라이브 가요 하면서 문 손잡이를 잡았어요. 그날 저녁 가족 모두 함께 드라이브를 했어요. 아이들은 기술에 놀랐고 제니퍼는 조용하고 부드러운 승차감에 반했어요. 모두가 이 선택이 옳았다고 했어요. 그리고 사흘 뒤 아버지에게 전화가 왔어요. 콜린, 나도 제네시스 매장에 다녀왔어. 지구십 예약 넣었어. 믿기지 않았어요. 삼십 년 넘게 지엠 엔진을 만든 아버지가 한국차를 주문하신 거예요. 진심이세요? 세상이 변했더라. 나도 변해야지. 그날 밤 저는 차고에서 제네시스 안에 앉아 많은 생각을 했어요. 일 년 전만 해도 미국 차만 고집하던 제가 이제는 열린 마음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있었어요. 제네시스는 단순한 교통수단이 아니었어요. 고정관념을 흔들어준 존재였고 새로운 걸 시도할 용기를 준 차였어요. 우리 가족에게 미국인이라는 게 닫힌 마음을 의미하지는 않는다는 걸 보여줬고 아버지에게도 새로운 시선을 열어줬어요. 가끔 가장 큰 모험은 새로운 곳으로 가는 게 아니라 새로운 생각으로 향하는 것 같아요. 이 여정은 결국 자동차 이야기가 아니라 제 자신을 믿고 성장하는 이야기였어요. 충성심이란 고정된 생각에만 머무는 게 아니라는 걸 알게 됐고 전통을 지키는 가장 좋은 방법은 미래를 향해 마음을 여는 거라는 걸 배웠어요. 프리미엄 가죽 냄새와 첨단 기술로 둘러싸인 제 아름다운 차 안에서 저는 깨달았어요. 제네시스를 선택한 건 덜 미국적인 게 아니라 더 인간적으로 성장한 선택이었다는 걸요.
그리고 그게 제 인생에서 가장 값진 승리처럼 느껴졌어요. 잘 들으셨나요? 세상에는 가슴 따뜻한 이야기들이 가득합니다. 감동 힐링 사연은 해외에서 전해지는 감동적인 사연들을 소개하며 다양한 이야기들을 통해 위로와 희망, 그리고 하루의 힐링을 선물해드립니다. 조그마한 힐링이 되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도 큰 힘이 되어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사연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